역대급이었는데, 약간, 약간 역대급이었던 것 같은데. 이 구간에 뭐 하실래요, 국간님 와, 분 우리 아버지님도이용하 감사합니다. 와, 우리 아버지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이 구간에서는 아무리 어려운 거 시키시, 시, 시키시더라도 군말 없이 다 실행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님이 또 이용하게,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게임 안에서 할수 있는 거 해주시면 다 할게요 진짜. 아이용욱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의 성비 1대1 맞추면서 게임하라고요? 빨무 미션이요? 아 근데 빨무는 지금 하는 사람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시청자분들이 빨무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 이 있어가지고 다음에 한번 기회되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천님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어, 성별 맞출게요 일단, 일단 그러면 처음에는 처음 처음에는 마린 좀 뽑고 아카데미 이후부터 맞추면 안될까요? 성별 맞출게요 아카데미 이후부터 그래서 무조건 4 d you. I r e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어가지고 두이리두 마리, 마리 이런 식으로 뽑아야겠다. 네, 일단 추 d 추천 여러분들이 텐미 n 한번 써야겠다 텐미 i 역시 여러분들 힘드시니까 1 0 m 쓸니요 여러분들이 0 m i n 10min, 시0 m i n 1 0 m i 텐미0 m i 아 설마 아아 그러지 마세요 진짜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러지 마세요 와 우리 동현현자님 결승선 205개 감사합니다 또이용국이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우리 현자님 또이용국이 감사해요 현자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현자님 영국님 저도 게... 미션 아, 신청, 아, 예, 신청 가능해요 할까요? 게임 중에도 또막 해주세요 그럼뭐다 가능해요. 아 우리 믿음 세상님이 또 초콜릿 이영옥게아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 세상님 또 감사드립니다 우리 믿음 세상님이 초콜릿 또이영옥게 감사합니다 초콜릿 또 감사합니다 아마이님 어, 와서 오세요. 저 초콜릿이 진짜 많아요.

거기, 어따른 길이야. 네. 성비 비율 맞추기? 일단, 일단, 그럼 나 한동안 매직만 뽑아야겠네. 완성되면. <목소리> 저.. 잠 <끼리> 마린을 최대한 조금 뽑았고 아카데미사 <끼리> <꽤> 있어야 <끼리> 있어요. 맘에 1대1만 하면 된다고요? 맘에 1대1인데 저그전에서 제일 빡신 <끼리> 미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원래는 마린이 한한 한 부대 있으면 메리 한 두세 마린데 메딕을, 메딕을 별도 마리 뽑아야 되니까 Order's received. Roger that. Jobs, I read. SPD, good to go, sir. I read you. Yes, sir. Right away, sir. Right away, sir. Reporting for duty. Affirmative. Orders received. Right away, sir. Yes, sir. You want a piece of me? Boy. Good to go, sir. Outstanding. Yes, sir. Orders received. Reporting for duty. Yes, sir. Orders, Captain. Yes, sir. Right away, sir. Can I read you. SCP good to go, sir. You want a piece Not of me, Report for duty. Report for duty. Can I read you. Orders counted. Orders counted. Jacked up and good to go. Yes, sir. SCP good to go, rumors. sir. Roger that. Can I read you. Yes, sir. Right away, sir. Yes, sir. Not enough memories. Right away, sir. Prep and ready. Prep and ready. I r d y r n r o u e e d your n e w I r o u r n e I y news. I read o w s read o u r news. a d o r news. I r a r n e w your news. I a d y o r e read y o r n I read your news. I read y u r y n e w e a o u r n e e a d y o u e r e a o r n I r e a o r d u r n e read w a d y o r n e s I r e u n d e r a d your r e a o r n I r e a o r d u r y o r o a d w a y s I read your news. I r o r d e r s I a d y e r r e w o r n I n e w o r d u r y o r d e r s I a d y e r y e s s I r 성비 정확하게 맞출게요 <목소리> 원래 안 봐도 됐었나보네? 원래는. 이 l e to get it. I'm not sure if I'm going to be able to get it. I'm n 는 t sure if I'm g Medical emergency. Did someone page me? on complete. on complete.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Good to go. 어, 한어은가야제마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내매 가시면 달키리 레이스로 성비 대체 가능. 어, 알겠습니다. 아, 매딕이 더 오래 걸리게나 <목소리도> 어? 아말 마린 뷰 제대로 맞았나 성비 한번 볼게요 어 성비 성비 기똥차에요 어 기똥차 기똥차 종 끝내야겠다 길게 가면 죽여서 못이 남녀 평등. 그동안에 테라는 너무 테라 남자한테 부췌돼 있었어요. 안죽어요 1인 1힐이여가지고 안죽어요 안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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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안죽어 안죽어 1인 1힐이여가지고 한마리 죽어 도는거 아니에요 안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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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아 여자가 너무 많아졌다 Did <목소리가> <목소리가> 뭐야? 왜 하이브? 했습니다 <목소리가> 남녀평등이었어요. 이거 방금은. 남녀평등이었습니다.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 to change will change your mind.